가벼운 질문으로 혹시 장동윤 씨 없는 단톡방이 있는 건지 오늘
네, 사실 저도 느꼈는데, 예, 그걸 한번, 네.
네, 드레스 코드가 <laughs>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해명해 주실 수 있다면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아무래도 장동윤 씨는 오늘 그 모래판을 입고 나오신 느낌인데, 동윤 씨, 예, 모래에도 꽃이 핀다에서 모래 역할이신 것 같은데 지금 어떻습니까? 다 블랙이에요.
이 나머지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아, 이렇게 다수인데?
아니 저는 어쨌든 이렇게 다 블랙을 입는다는 사실을 공지받지 못했고 오늘 좀 알게 됐는데 그래도 사이 좋습니다. 저를 따돌려서 따로 이제 단톡방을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. 우리 다 같이 사이좋게.
종석 씨, 어떻게 됩니까? 동윤 씨가 없는 단톡방이 있는 겁니까?
그 이제 공식적으로는 없는데, 네,
<laughs> 아, 비공식적으로는, 네.
네, 저희가 6명이 이제 단톡방이 있는데요.
네.
그 5명이 있는 것처럼 말을 할 때가 있거든요.
아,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각자 해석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요. 예.
제가 얘기할 때 반응을 잘 안 해주더라고요. 다섯 명들이 이제
보라 씨, 어떻게 된 거예요?
네, 네. 종석 배우님처럼 진짜 오빠가 있는 듯 없는 듯 자연스럽게 <laughs> 대화를 네, 했습니다.
근데 지금 워낙 제가 아까도 보니까 워낙 친한 관계인데 주승 씨, 드레스 코드가 따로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, 사실.
예. 아니 제가 장난으로 오늘 그랬거든요.
응.
동윤이 빼고 다 블랙으로 입는 거 아니냐고. 근데 왔더니 정말로 그러고 있더라고요.
장난으로. 응. 정말 소름 끼치는.
신기했어요. 저희도 진짜 맞춘 건 아니고 마음이 다른가 봐요.
네, 또 해석은 또 각자, 예, 다르게 또 할 수 있지 않을까. 지금 심경 어떠세요, 장동윤 씨?
조금 불편합니다.
<laughs> 네, 차차 나아질 겁니다.